오늘 나온 동물들은 붉은 여우, 스라소니 몇 개밖에 없네요. 맹수사 쪽은. 나머지는 다 춥다고 해서 기온 전화로 뭐 핑계로 인해서 뭐 어쩌고저쩌고 해서 결국 다 그냥 동물을 닫아놨어요. 예. 오늘 같은 날은 퓨마도 나와도 충분하죠. 예. 퓨마는 저쪽 캐나다에 주로 많이 살잖아요. 미국이나. 거기는 우리나라보다 더 춥죠. 거기는 뭐 영하 40도까지 떨어지는데 그에 비해 우리나라는 많이 내려가야 한 20도? 거기 사는 퓨마가 이 날씨에 못 나온다는 건 좀 말이 안 되죠. 예. 그리고 벵골호랑이도 저기 인도에서부터 네팔, 부탄, 심지어 히말라야 산맥에도 살고 있어요. 네팔하고 부탄 사이에. 거기도 추운 지역인데 아무튼 예. 모르겠어요. 뭐 동물원이 뭐 알아서 하겠다는데. 예. 그 높으신 분께서 그분께서 하신 말은 우리가 알아서 할게요. 예. 그렇게 하시는데 뭐 할 말 있겠습니까? 아마 가천서울대공원이었으면 호랑이 열었을 거예요. 호랑이랑 퓨마.
Your attention, please. Sole children Grand Park prohibits smoking within the park.
거기 퓨마,
Repeating non-smoking announcement.
예, 거기 퓨마가 맞아요.
Smoking.
죽은 걸로 기억하네요.
Clean and comfortable park. Smoking of all kind, including electronic cigarettes, are prohibited. We ask to a pleasant park environment.
한 마리 있었는데.
Ladies and gentlemen, may we have your attention, please? Sole Children Grand Park prohibits smoking within the park. We are giving repeated non-smoking announcements to prevent second-hand smoking and to maintain a clean and comfortable park.
Smoking at all times, including electronic cigarettes, is prohibited.
여기 수의사님들은 그래도 좀 친절하더라고요. 물어보면은 다 답변을 해줘요. 네. 사육사님, 젊은 분들은 좀 물어보면 어지간하면 다 답변을 하는데, 나이 드신 분들 있잖아요. 뭐 좀 직책이 있으신 분들은 좀 뭐랄까 되게 화가 많으세요. 예. 불만이 많은 건지 화가 많은 건지 모르겠는데 화가 많으시더라고요. <laughs> 물어보면은 일단 화부터 내시더라고요. 예. 결국 뭐 사과를 하시는데 그분이 그랬어요. 결국 나중에 하는 말이 저희가 알아서 할게요. 우리가 알아서 할게요. 했던 그분이었어요. 네, 화가 많으시더라고요. 여기 생각보다 뭐 민원이 많이 들어왔는지 많이 들어오는지 뭐 이렇게 불만이 많으시더라고요. 악성 민원을 넣으면은 그것이 잘못된 거지만은 시민의 고객의 소리를 듣기 싫은 거는 그거는 이제 그 사람이 잘못된 거잖아요. 바른 말을 하는데 듣기 싫다 하면은 그거는 진짜 그 사람이 문제예요, 진짜. 그게 듣기 싫으면은 진짜 <laughs> 그만두셔야죠, 진짜. 여기가 무슨 개인 뭐 동물원도 아니고 자기가 하고 싶으면 하고 안 하고 싶으면 안 하는 그런 동물원이 아니잖아요. 여기 국민의 세금으로 지원을 받고 있어요. 예. 우리 국민이 개개인이 다 세금을 내고 있는데 성인이라면은, 예. 그럼 한마디 할 수 있죠. 예. 시민으로서, 예. 국민으로서. 그럼 그 사람들은 그럴 거예요. 아, 우리도 국민이다. 누가 뭐라 했어요? 예. 잘못된 거 갖고 뭐라 하는 거지. 뭐 아무 이유 없이 뭐라 하는 게 아니잖아요. 자기도 국민이다. 그 어처구니 없는 그 소리 듣기 위해서 우리가 동물원에 오는 건 아니잖아요. 네. 자기들은 관리하는 사람들이고 우리는 보러 오는 사람이잖아요. 입장이 다르잖아요.
본인들은 월급을 받고 여기서 일을 하면서 종사하면서 이 동물들을 관리하는 관리자잖아요. 그러면 나라의 돈을 지원을 받지 않고 개인 사비로 동물원을 관리하면은 우리가 뭐라 할 수 없죠. 왜? 주인이 본인이니까. 우리가 개인이 키우는 동물에게 이래라 저래라 할 수 없듯이 개인이 소유를 해야죠. 그러려면 나라의 돈도 지원도 받지 말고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해야죠. 예. 개인 동물원이 아니잖아요, 이거는. 저기 에버랜드처럼. 아무튼 좀 정신을 좀 차렸으면 좋겠어요. 동물원의 원장이라는 사람이 좀 정신을 못 차리시는 것 같더라고, 많이. 내가 틀린 말을 했으면은 제가 잘못이겠죠. 고작 개인의 한 사람이 잘못 알고서 떠드는 거 아니냐, 그럴 수도 있겠죠. 예. 사람이니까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어떤 사람은 그렇겠죠. 뭐 크리에이터 주제에 감히 그런 말을 할 자격이 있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 예. 최소한은 거짓말은 하지 않았으면 좋았을 거예요. 이 동물원에서 좀 많이 거짓말을 했었어요. 이렇게. 거짓말에도 좋은 거짓말이 있고 나쁜 거짓말이 있는데, 나쁜 거짓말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좋은 거짓말이 아니라. 아무튼 이렇게 해서 우리 붉은 여우 친구들은 여기까지만 보도록 할게요. 중간에 제가 주소 없이 그냥 말을 했는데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저도 제가 잘했다는 건 아니고 말이 그렇단 거예요. 네. 아무튼 이렇게 해서 붉은 여우는 여기까지만 보도록 할게요.